할 수 있어. 좀 멀리서 찍어야 될 것 같아. 어, 보고. 어, 확실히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. 어, 이렇게 뭐가 많을 때 좀 힘든데. 아, 오늘은 금요일인데, 어머, 어떡해. 비둘기 때문에 어, 커피를 쏟으셨어. 아, 아무튼 오늘은 반차를 내고 카페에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어, 두 시 퇴근을 하고 어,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. 서면. 회사가 서면이랑 가까워서. 근데 회사 앞에선 도저히 카메라를 못, 못 들겠어가지고 지금도 사실 사람 하나도 없는 거 보고 <laughs> 켜서 가고 있습니다. 제가 회사 친구한테 브이로그 찍고 싶은데 밖에서 카메라 들고 못 다니겠다 하니까 아, 할 수 있다고 용기를 줘가지고 사람 아무도 없을 때. 근데 좀 이게 앵글이 마음에 안 드는 건지 내 얼굴이 마음에 안 드는 건지 좀 햇빛이. 저는 편지지를 좀 사야 돼가지고 편지지를 사러 가보겠습니다. 어우, 여기부터 사람이 엄청 많네. 어우, 어떡하면 좋아 진짜. 아, 이거 여기에 편지지 팔 것 같은 가게가 소품샵 같은 게 있어서 있을지 모르겠는데 가봐야겠어. 아! 문을 닫았어. 좀 더 늦어질 수 있대. 이게 뭐야? 아, 씨, 망했네? 큰일 났네. 어, 그러면 여기는 분명 편지지를 파는 것 같은데 문을 닫아버려서 우선은 그러면은 친구한테 전화를 해봐서 사실 못 사겠네.
어디? <laughs> 아 진짜? 아, 나 여기 점포에 뭐 편지지 사러 왔는데 안 팔아서, 아니 문 닫아가지고. 어. 카페에 먼저 가 있을까? 자리 맡두고 있을까? 어, 슬리브? 거기에 그러면은 가, 가 있을게. 아이, 아. 음, 편지지를 못 사겠네. 바로 슬리브로 가는 걸로. 근데 이게 은근히 팔이 엄청 아프네. 팔이 많이 아파요. 브이로그를 꿈꾸는 유튜버님들, 팔 운동을 하시고 하십시오. 이제 사람들이 쳐다봐도 조금 괜찮아지기 시작했어. <laughs> 아, 사람들이 혹시 내 배를 보는 건가? 지금 배가 많이 나와가지고. 아, 나를 카메라를 본 게 아니라 배를 본 건가? 슬리브 커피 도착했습니다. 용. 와, 여기 핫플이라는데 여기 되게 이 근처에 뭐가 많이 없는데? 요런 핫플이. 나 안 열었나? 어, 문 열었어. 열었어요. 친구랑 다 놀고 이제 디제잉 수업하러 왔는데 오늘 사실 숙제를 또 안 해와가지고 아마 쌤한테 엄청 혼날 듯. 하...
숙제를 했어야 되는데 또 안 해가지고 어떡해. 벌써 무서워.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 디자인 수업을 가고 있는데 어, 이 주 쉬고 가는 거라 숙제를 했어야 되는데 손잡이를 했습니다. 오호, 너무 좋아. 어디서 할지. 어? 여기서 하려나? 어? 수업? 어느, 어느 방에서 할지 모르겠네. 응? 수업을 받고 오겠습니다. 안 혼났습니다. 한마디 해주세요. 다음 주에 숙제 해오라고.
안 해.
올릴 거임 빨리 해주세요.
아니, 말 안 해도 해와야지.
<laughs> 아, 그래도 안 혼나서 다행. 엄청 혼날 줄 알았는데.